않을게요. 말할 거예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없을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것 같아. 그런 없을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것 같아. 그런 없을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것 같아. 그런 없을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것 같아. 그런 없을 그런 늦은 저녁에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것 같아. 그런 없을 그런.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공 잡는 라모스, 공 잡는 산시스. 자, 케디라인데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아, 자책골이군요.
네, 글쎄요. 지금 저 선수 심정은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을 것 같은데요.
아직도 언짢은 관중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책골 때문이죠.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호날두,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파괴자 파울레타 그대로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파벨 네드베드, 측면 지역을 활용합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골! 득점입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줍니다. 크로스 찬스죠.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공 잡았습니다. 호날두. 에우제비우인데요. 옛날에 에우제비우를 어르신들이 유세비우라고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laughs> 그렇죠. 옛날 어르신들은 뭐 펠레와 또 유세비오 누가 더 잘하냐 이렇게 또 싸우기도 했죠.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자, 이 자책골은 정말 말 그대로 멘탈 붕괴, 멘붕입니다. 회복이 쉽지 않겠는데요.
현재 스코어 2대1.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산시스, 파울레타. 자, 함께 만들어가야겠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오른쪽에 달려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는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골키퍼 판단력 좋은데요. 크로스 궤적을 잘 봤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키퍼가 미리 예측해서 아주 좋은 판단을 해줬습니다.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공 잡는 케디라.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찬스죠. 지금 같은 공은 뭐 막아내야죠, 골키퍼.
슛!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파울레타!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바란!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가레스 베일인데요. 아, 굴리트 잡았습니다. 무섭습니다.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파울레타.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 잡는 파브레가스. 세스크 파브레가스의 원터치 패스 오늘도 많이 볼 수 있을까요?
네, 창의적인 이 어시스트 패스에도 능하지만 득점 능력도 있기 때문에 대표팀에서는 최전방 false nine 역할도 잘 수행한.
네. 네, 지금은 반칙이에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리스 제임스 움직입니다. 공 잡는 파브레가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산시스의 볼터치. 리턴 패스. 아, 패스 좋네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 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자, 램파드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야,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동점골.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이제 양 팀의 균형추가 맞춰졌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좋은 기회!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블랙팬서 에우제비우. 파괴자 파울레타. 에우제비우의 볼터치. 보입니다. 슛! 아, 이 슈팅 찬스 놓치고 마는군요.
네, 오늘 본인들도 믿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기회가 오고 있는데 골로 연결을 하질 못하면서 동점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크레스포. 파벨 네드베드. 파브레가스. 크로스가 오히려 인터셉트 상황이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베일의 볼터치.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미들라이커 램파드. 슈팅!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자, 어디서나 결정 지을 수 있는 램파드입니다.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몇 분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공 잡는 파브레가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2대2로 오늘 경기 끝나는군요. 오늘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파울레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대단한 골입니다.